제칠 장 이원진리 제오 절 재가와 출가. 불교는 두 가지 사명이 있다. 출가는 전통을 이어나가는 법이고 재가는 그 시대 중생을 제도하는 법이다. 계승하는 출가법이 없어도 불교 역사는 찾아볼 수 없고 교화하는 재가법이 없어도 그 시대의 악한 민속을 교화할 수 없다. 종교에서 자성을 불공하는 것은 우리 몸의 정맥 역할과 같고 현실에서 엿새 동안 일하는 것은 우리 몸의 동맥 역할과 같다. 출가 불교는 먼저 무형 중생을 제도하지만 재가 불교는 유형 중생을 제도함으로써 무형 중생은 자연히 제도된다. 문, 교가 분화 발달하는데 어떻게 평화가 오게 됩니까? 답, 중생이 고치지 못할 사상병을 고치게 되어서 인류의 평화가 오게 됩니다. 문, 인류의 평화가 오게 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답, 정신을 바르게 되면 물질을 나눌 수 있고 물질을 나누고 나누는 데서 물질이 발달하게 됩니다. 이것을 실천하게 되면 인류의 평화가 오게 됩니다.